나 등드름 있지? 나 근데 지금 다 없어졌거든. 심지어 공병템만 열 개 있는 것도 있어. 이렇게 드라마틱하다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드디어 구월이 왔어요. 구월은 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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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브영 빅세일이 있는 달이죠. 제가 올리브영 브이브이아이피에다가 자기 전에 그냥 매일매일 올리브영 들어가 보고 정말 찐으로 올리브영 너무 사랑하는 올리브영 처돌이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올리브영 찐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핫템부터 숨은 생활 찐템까지 다 갖고 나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띠딧! 여러분 저 고백할 게 있어요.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까지 얘기한 적 없는데 제가 사실 머리숱이 좀 적어요. 탈모까지는 아닌데 뭔가 머리숱이 점점 얇아지면서 빠지는 게 옛날이랑 다른 거예요. 딱 제가 앉아있던 자리나 막 있다 보면은 어? 김지혜 지나갔네 할 정도로 바닥에 <laughs> 머리카락이 막 숱도 없는데 많이 빠져서 정말 진짜 고민이거든요. 딱 근본적인 것부터 고쳐보려고 샴푸 좀 바꿔볼까 하고 랭킹에 뭐 있지? 하고 딱 보니까 라보에이치 탈모 증상 완화 샴푸가 있는데 화해 앱에서도 일 위하고 여기 올리브영 일 위더라고요. 또 일 위는 뭐야? 제가 다 써봐야죠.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한 달 반, 두 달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항상 그 애기 샴푸, 베이비 샴푸만 써가지고 머리에 순하기만 했지 아예 기능이 없어서 케어가 좀 안 된 느낌? 피부 결, 머릿결 같은 거 신경 썼는데 정작 이 두피에는 신경을 잘 안 썼더라고요. 얘한테 소홀했던 것 같아. 두피도 관리를 해보자 해가지고 이 라보에이치 탈모 증상 완화 샴푸를 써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막 머리가 이만큼 자랐어요. 막 머리숱이 막 세 배가 됐어요. 이렇게 말은 못하는데 빠지는 게 정말 확실히 줄긴 했어요. 이게 두피가 좀 건강해지니까 머리가 좀 탱글탱글해진다 그러나? 볼륨도 살고 탱글탱글해지고 두피가 좀 건강한 느낌이 들어요. 보니까 이 라보에이치 샴푸는요, 특허를 받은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이 있어서 두피 장벽과 모근을 강화해주고요. 두피 진정과 또 두피 또 보습도 된다고요. 두피 건강을 근본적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케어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전체적으로 머리 상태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두피 탈모 완화 관련해서 임상을 받은 제품이어서 믿고 쓰게 되더라고요. 제가 또 약간 산유국이잖아요. 두피가 지성이니까 막 기름기 탈탈 말려버리는 샴푸를 써버리면요, 두피 밸런스 다 깨버려서 개기름이 더 올라와요. 근데 이 라보에이치 샴푸가 정말 좋은 게 살짝 그 쿨링감 너무 시원해. 막 어? 쿨링감 있으면 자극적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약산성 샴푸에서 두피가 자극이 적고 뭔가 편하더라고요. 에어컨 틀어놓고 이불 덮고 자는 거야.
이거 머리 감고 나서 막 뻣뻣해지진 않아요?
요 감고 나서도 머리가 과하게 뻣뻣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 두피는 막 개운한데 머리카락은 부드러워지니까 사용감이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제가 또 민감성 두피라서 샴푸 하나 잘못 쓰면은 두피가 다 뒤집어지고 그 두피 뒤집어진 게 얼굴까지 싹 내려와요. 이 라보에이치 샴푸는 성분이 너무 착해. 실리콘 오일이랑 설페이트 계면활성제 같은 두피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없고요. 심지어 비건 인증까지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저같이 예민보스 펑순이들도 믿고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탈모 샴푸 같은 경우에는 거품이 잘 안 나잖아요. 그 샴푸하는 맛이 안 나. 근데 이거 뭐야?
생크림같이 쫀쫀한 거품이 그 샴푸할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저는 또 향도 중요해요. 요거는 인위적이지 않은 민트, 바질 같은 은은한 허브향이어서 막 숲속에 온 느낌으로 상쾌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특별한 집중관리가 필요하다 하는 펑순이들한테 꿀조합 알려드릴게요. 얼마 전에 제가 파리 여행 다녀왔잖아요. 파리에 물이 약간 좀 안 맞았는지 두피에 각질이 생기고 머리 열이 올라서 가르마가 좀 넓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돌아오자마자 제가 이 라보에이치의 두피 강화 앰플을 쓰기 시작했어요. 이 토닉도 샴푸처럼 탈모 증상 완화 관련해서 임상을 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뿌려줬더니 두피가 좀 다시 건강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거 여러분 꿀팁인데 오후에 정수리 냄새가 쓱 올라온단 말이야. 한번 이렇게 쓱 정수리 쪽에 뿌려주잖아요. 두피 건강에 정수리 냄새까지 챙길 수 있는 꿀템이죠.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펑크가 아니죠. 우리 펑순이 펑돌이들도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라보에이치 샴푸를 써보고 싶은 이유를 댓글과 함께 달아주시면요. 총 스무 분을 추첨해서 이 샴푸랑 토닉 세트로 선물로 드릴 거예요. 샴푸 유목민들이라면 이번 올리브영 구월 세일 때 라보에이치 샴푸와 앰플 토닉 무조건 쟁여보세요. 보니까 모공이 좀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모공팩을 그래서 알아봤어요. 검색 검색 그렇게 검색을 또 해볼 수가 없잖아요. 올리브영을 뒤지게 뒤져가지고 제가 총 두 개를 샀어요. 그 두 브랜드를 샀는데 얘가 더 좋더라고. 이지앤트리 건데 이게 그리고 자극이 좀 다른 제품들보다 적었어요. 이렇게 짜서 쓰는 거라서 조금 더 깨끗한 느낌? 그리고 또 끝까지 잘 쓸 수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결과도 좋지만 저는 블랙헤드가 되게 심하거든요. 이걸 한 십 분 싹 바르고 있다가 이걸 살살살살 굴리면서 씻어주면은 블랙헤드 제거가 잘 되더라고요. 미친 듯이 막 요거 해가지고 막 피부 깜달결 요건 아니지만 자극 없이 좀 자주자주 쓰면 좀 순해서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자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거 일소의 듀얼 클린 브러쉬인데요. 팩 브러쉬가 없을 때는 전 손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발랐는데 균일하게 안 발라지고 막 손에 다 묻고 그랬는데 요거를 또 올리브영에 샀어요. 요걸 여기 짜! 짠 다음에 싹 싹 싹 싹 펴발라줘요. 그러면은 팩이 진짜 딱 끝나는 거야. 근데 더 좋은 건 여기 붙어있어요. 이 돌기 요게. 폼 클렌징 할 때 살살살살살살 피지 이건 고민되는데 여기 이렇게 살살살살 살살살살 해주면은 여기가 맨질맨질이더라고요. 요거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좀 쟁여놔야겠어요. 제가 하나만 사봤는데 불안해. 또 이거 여러분들 이거 피지 제거기 같은 거 못생겼어. 근데 요거를 딱 제가 요거 알아보면서 봤는데 요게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싹싹 블랙헤드 각질 이렇게 싹 제거되는 건데 불려놓은 다음에 그럴 때 이렇게 살살 제거해주면은 이렇게 깨끗해져요. 콤팩트 해가지고 어디 여행 다닐 때 갖고 다니기도 좋고 세면대 딱 두기도 좋고 아주 요거 두고 요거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어요. 올리브영 자주 들어가 본다? 칭찬해. 난 진짜 올리브영이나 이런 쿠팡 찐템 하면은 너무 더러운 얘기를 <laughs> 많이 해가지고 죄송한데 현대인의 고민, 변비가 심하잖아요. 근데 저도 약간 약국에서 변비약도 사 먹고 해봤어요. 근데 변비약 먹으면은 일단 직방이지, 효과. 바로 직방인데 어쨌거나 그것도 약이잖아요. 걔한테 너무 의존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요거를 또 검색 검색해서 푸룬이 장기능 <laughs> 활성화에 좋다고 봐가지고 요거를 샀어요. 요거 서양 자두인데 이렇게 말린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간식같이, 건포도인데 왕큰 건포도 맛이 나. 그래서 요거를 하나, 하나 두 개씩 먹으면은 화장실 가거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건강한 배변 생활에 도움을 주는 아이고, 간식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어서 항상 가방 안에 갖고 다니는 제품이고요. 요거 맛을 봤잖아요, 제가. 요 두 개도 샀거든요. 얘가 푸른 딥 워터고요. 얘는 그냥 푸른 주스예요. 딥 워터가 좀 강해요. 음료수처럼 쫙 마시고 싶다면 이 푸른 주스를 마시고, 진짜 딥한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 딥 워터를 드시면 돼요.
먹자마자 그럼 그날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나요?
바로는 아닌데 조금 있으면은 살살 배에 막 이제 가스가 차, 차, 차는 느낌도 들면서 간식을 좀 챙겨 먹고부터는 제대로 된 배변 <laughs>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맛있잖아. 전 요 세 개 중에서 딥 워터랑 요 간식 이거 완전 이렇게 잘 먹고 있어요. 제가 올리브영만 가면은 보일 때마다 쟁여두는 게 딱 두 개가 있거든요. 복숭아 말랭이랑 누텔라 비스켓. 복숭아 말랭이는 들어갈 때마다 품절이어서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얘도 그래요. 올리브영에서 들어갔다 하면 품절템.
아이, 저랑 구월 일일부터 살 빼시기로 해놓고.
그러니까 구월 일일부터잖아. 지금 팔월 이십팔일이에요. 지금까지 먹어도 돼. 누텔라 크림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아, 엄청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나는 왜 품절되는지 알겠어. 이번에는 풋샴푸예요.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샤워기에서 발 이렇게 해서 고개 숙여서 닦으시잖아. 저는 좀 유연한 편이거든요. 유연한 편이어서 세면대에다가 세수, 세수하고서 발을 올려놓고 이렇게 닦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때마다 그냥 폼 클렌징으로 그냥 해버렸어요. 근데 너무 뽀득뽀득하고 발이 약간 건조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발 샴푸를 제가 뭐 여러 가지 써봤어요. 사실 얘 조금 못생겼잖아. 그래서 얘를 몇 번, 아, 얘 말고 다른 거 쓸까 했는데, 하, 여러분 얘가 너무 좋은 게 일단 거품이 찍찍 나가. 그리고 발을 딱 씻잖아? 보들보들해요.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좋아하는 그 베이비 파우더에다가 비누향, 그 향이 나는 거예요. 하, 이 디자인이 살짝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이 그 디자인을 넘어섰을 정도로 제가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발냄새? 이제 안녕? 뷰티로 가볼까요? 뷰티? 짜잔! 제가 세 개 샀어요. 정원이를 만났는데 제가 맨날 첫날 형광 핑크 립만 바를 때 있잖아요. 근데 정원이가 자기는 이거를 스무 개씩 쟁여놓는데 에스쁘아에 걔가 바르는 컬러가 세레나데였어.
아, 오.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거야. 예전에 입만 보였다면은 이제 이목구비가 좀 보이는 거예요. 이 세레나데를 정원이가 하도 좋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제가 정원이 걸 뺏어왔어요. 근데 그걸 잃어버린 거야 또. 그래가지고 바로 샀네? 세레나데를 사면서 다른 컬러들을 쓱 봤는데 요것도 예쁜 거예요. 코지 컬러. 좀 얘는 베이스로 깔아주려고. 근데 딱 보다가 아 저거 난 핑크가 잘 어울리는 애였잖아. 요것도 예쁜 것 같은 거야. 피오니 보시면 얘는 좀 핑크가 나는 엠엘비비. 그래서 이거 세 개를 질렀어요. 뭉치거나 약간 들뜨거나 그런 거 없이 촥 이렇게 붙더라고요. 아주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에요. 귀티나죠? 이 전에 귀티나는 메이크업 할 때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제가 그때 샤이닝 린넨 컬러를 보여드렸어요. 이 샤이닝 린넨이 밝은 골드? 트와이스 분들이 이 컬러 썼다 그래서 요거를 썼었는데 얼마 전에 또 다시 그냥 쓱 들어가 봤어요. 요 컬러가 품절인 거예요. 제가 본 날 구 호 쉬어 누드 컬러. 요 컬러만 품절인 거야. 괜시리 땡겨. 이거 왜 품절이지?
궁금하죠?
하고서 즐겨찾기 해놨다가 다다음 날인가 들어갔더니 품절이 풀린 거야. 그래서 바로 냅다 샀어. 이게 훨씬 예뻐. 전에 바른 건 노란끼는 이런 거잖아요. 얘는 살짝 아 디테일이 안 보이네. <laughs> 술로 치자면 로제 느낌? 얘가 약간 제가 쓰던 건데 하얗고 좀 밝아서 살짝 되게 티가 많이 나는데 얘는 약간 스킨 컬러랑 좀 비슷하면서 오묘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더 자연스럽게 예쁜 거야. 그래서 얘가 품절이었나 봐. 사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 구 호 쉬어 누드 컬러를 사보세요. 아 제가 핑크, 코랄 이런 블러셔들만 있다가 뷰티 스타일을 바꾸다 보니까 모든 게 다 새로 필요했어요. 이게 거기 있더라고요. 그 순위에 랭킹에 뭐야? 브이디엘 뭐 블러셔 유명해 해가지고 사봤어요. 이게 좀 흰기가 섞여가지고 정말 부담스럽지가 않아. 싹 그냥 물든 느낌으로 되게 곱게 이렇게 발색이 돼가지고 마치 모공 파우더 처리한 것처럼 이거 되게 잘 쓰고 있고요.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제가 검색해서 산 거예요. 데이지크의 사구. 아, 왜 이렇게 글씨가 잘 안 보이니? 이게 뒤에. 구 호 아몬드 바닐라 이 치크 사 호예요. 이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살짝 웜한 약간 이런 이런 애들이 있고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들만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잘 쓰는 컬러가 요거. 살짝 웜기 있는 거. 나 웜 톤인가 봐. 제가 퍼스널 컬러를 진짜 해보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 여러분들 막 댓글로 혹시 하는데 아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정말 잘하는데. 저 아리까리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귀걸이 이렇게 귀 뚫잖아. 이 사이에 살짝 물때같이 껴가지고 잘못하면 여기 곪고 이런 거 본 적 있으시거나 겪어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들 이거 너무 신기한 거 아세요? 귀 뚫은 구멍을 청소하는 도구가 있는 거예요. 바디바라는 브랜드 건데 얇은 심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 이 안에 들어있어서 하나하나씩 빼서 쓰면 되는데 이게 같이 세트예요. 클렌징 워터가 있어요. 잡은 다음에 클렌징 워터에 한 일, 이 초 담궈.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귀 뚫은 그 구멍 있죠? 여기 초록색 부분 넣으셔야 돼요. 그 부분을 귀걸이 여러분들 귀 뚫은 데 넣으세요. 그럼 귀 뚫은 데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쫙 빼! 알코올 swab이나 그런 걸로 여기 한번 귀 쫙 닦아주면은 끝나요. 이렇게 귀 구멍 청소해주는 게 있다고 하니까 또 너무너무 신기한 거야. 근데 이거 하고 나면은 기분이 개운해요. 저는 화장대에 올려두고 한 일주일에 한두 번? 한 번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하고 있는데 어쩔 때는 막 이렇게 꺼멓게 나올 때가 있어요. 요거는 진짜 삶의 질템이지. 이게 뭐 없어도 잘 살지만 있으면 더 잘 사는 템. 그리고 요거 제가 예전에 이너 퍼퓸을 다른 브랜드 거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생리하거나 약간 이런 평상시 분비물이나 이거 많이 드신 분들은 속옷에다가 한두 방울 이렇게 뿌리면 이 부분에서 향기가 막 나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은 이게 향이 일단 너무 내 스타일이야. 클린 코튼 향이고 얘는 화이트 에디션 향인데 이 클린 코튼은 뭐야, 섬유유연제 냄새. 화이트 에디션은 진짜 이거 베이비 파우더 향. 요만해 보여도 여러분들 한두 방울 쓰는 거라서 은근 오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 향 일, 이 위를 제가 다투는 이 향 두 가지 추천드릴게요. 오늘 뿌리면 일주일 뒤까지 날 것 같아. <laughs> 지속력이 미쳤어. 요 나포유 clear body mist인데요. 제가 또 얼굴은 트러블이 많이 나도 바디 피부는 하나 자신감이 있던 애였는데 제가 얼마 전에 호캉스를 다녀왔어요. 주말에 서울에 진짜 유명한 오 성급 호텔, 완전 큰 호텔이었는데 침구가 나한테 안 맞았는지 갑자기 가, 등이 막 너무 간지럽더니 그러고 나서 다음에 유튜브 촬영 오는데 직원들이 사진 찍어줬어요. 그 상태가 바로 이 상태예요. 등이 여드름인지 모낭염인지가 범벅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가 자극적이었나 보다 해가지고 이걸 또 샀어요. 바디 트러블도 진정시켜주고 다 유리템이고 해서 샀는데 샤워하고 나서 중간중간 생각날 때마다 뿌려줬는데 많이 진정이 되었다. 저의 구세주템이다 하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갖고 나왔어요. 제가 잠을 잘 자긴 하는데 어쩔 땐 못 자기도 하고 잠이 잘 안 들고 해가지고 록시땅의 pillow mist, pillow mist 뭐냐, 그 베개나 침구류에다가 이렇게 자기 전에 이렇게 몇 번 뿌려요. 아, 이 향이 아, 나의 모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면서 릴렉스 시키면서 뭔가 이렇게 막 몸이 여유로워지면서 잠이 싹 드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돈을 꼭 써야 돼? 하시지만 약간 삶의 질템. 파블로프의 개처럼 이걸 뿌리잖아요? 아, 자야 되네? 뇌에서 인지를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록시땅 거다. 제가 이번 주말에만 올리브영에 오십만 원을 썼어요. 왜 썼냐면은 지금 여긴 안 가져 나왔는데 제가 트러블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영에 트러블 쳐가지고 좋은 토너, 세럼, 크림 다 사봤거든? 그래서 진짜 돈을 많이 썼어. 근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저는 다 사봐요. 다 써봐요. 좋은 것만 소개해드려요. 제가 인바디를 했는데 다리 붓기가 웬만한 분들이 만약에 삼백이라고 치면 저 사백이 넘는데요. 제가 다리가 붓기가 심하긴 심한가 봐요. 이거 예전에 제가 일본 갔을 때 수면 양말 같이 생긴 거 긴 거를 사서 쓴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더운 거야, 그런 거는. 백날 첫날 하고 자는데 아침에 되면은 여기 벗겨져 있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벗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또 검색해봤는데 요게 있는 거예요. 슬림워크라고 제가 일본 가서 샀던 거랑 똑같은 브랜드인데 올리브영이 들어왔더라고요. 수면용으로 나와가지고 잘 때 하고 자요. 근데 요것도 종류가 있어요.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게 있고 가랭이 밑에까지 정말 긴 게 있어요. 완전 허벅지 위까지 딱 올라오는 거. 저는 완전 긴 걸 샀어요. 무릎 위까지 하면은 내 붓기가 다 그 위에 허벅지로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릎까지 꽉 차는 완전 긴 기장으로 샀는데 딱 신잖아요? 뭐야 이거 압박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우리가 생각하는 쫙쫙 이런 것처럼 안 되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걸 해야지 적당히 순환이 되면서 아침에 일어나면 세 다리가 돼 있어요. 가느다란 코 다리를 보는 쾌감이 있어요. 요거는 수이 너무 유명하잖아요. 요거 수이사이 뷰티 클리어 파우더 워시인데 일본 가면 많이들 쟁여오시는 아이템이었는데 올리브영에 팔더라고요. 블랙 파우더 워시랑 저는 그냥 clear powder wash 두 개 다 샀어요. 이게 파우더 하나하나 개별 포장, 포장이 됐어. 싹 깐 다음에 그냥 폼 클렌징 해주면 되는데 이게 가루 파우더로 돼 있어가지고 모공 속까지 뭐 깨끗하게 되는 느낌이고 제가 쓰는 폼 클렌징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매일매일 쓰진 않는데 딥하게 세안을 하고 싶다 할 때 쓰는 아이템이에요. 호캉스 가거나 여행 갈 때 뭐 한두 개씩 이렇게 챙겨가는 아이템. 그다음에 이거는 아, 좀 추천을 할까 말까 고민했던 제품이에요. 가격이 좀 비쌌어. 헤라 제품인데 브러쉬가 붙어있어. 프라이머예요, 프라이머. 화장하기 전에 선크림까지 딱 바르고 이거 그냥 한두 번 싹싹 모공이랑 쓸어준 다음에 쿠션 대충 빡빡빡 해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리고 화장하고 나서도 모공 보이면 이렇게 그냥 위에다가 파우더 형식으로 된 프라이머라서 되게 편하고 좋은데 그러니까 휴대하기엔 좀 커. 휴대하기엔 좀 크고 가격이 좀 오만 원 얼마였나 가격적인 저항감이 좀 있지만 저처럼 귀차니즘들은 너무 편해가지고 갖고 나왔어요. 제품은 좋으나 가격이 조금 있고 좀 커서 파우치 갖고 다니기가 좀 너무 불편하다. 요거를 요만하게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제 의견이었어요, 헤라 선생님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올리브영 찐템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효과본 간증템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아이템들 다 갖고 나왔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는 세일할 때 쟁여둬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띠딧!